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어제 김민재 선수 400억 대박 계약에 대해 소식을 드렸었는데요. 협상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. 현재 김민재 선수가 협상 테이블에 오른 건 사실인데요. 지지부진한 진행으로 인하여 손흥민 선수가 안타까워하고 있다고 합니다. 작년에도 손흥민 선수의 강추로 영입 1순위였던 김민재 선수가 도장 찍는 시기를 하루 이틀 어긋나 중국 리그로 갔다고 했는데요. 이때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큰 화를 냈었다고 합니다. 무려 7년 동안 팀에 헌신하며 엄청난 선수로 거듭난 손 선수가 이적을 하지 않고 재계약으로 의리를 지켰는데요. 이런 선수가 적극적으로 추천한 선수를 토트넘 측에서 늑장 대응한 것이 매우 불만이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김민재 선수를 걸고 큰 딜을 걸게 됩니다. 김민재와 함께 뛸 수 없다면 스페인 리그 이적을 고려하겠다는 건데요. 이 폭탄 발언은 불과 12시간도 채 되지 않는 현지 인터뷰에서 공개됐죠. 레알 마드리드 측으로부터 계속해서 손흥민 자리를 만들고 있다고 러브콜을 많이 보냈었지요. 손흥민과 벤제마의 조합이면 스페인 리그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이죠. 이 충격적인 발언에 레알 마드리드는 부랴부랴 트위터에 손흥민 선수를 환영한다고 대문짝만하게 글을 올렸습니다. 이 초강수를 토트넘은 어떻게 해결할까요? 저는 빠른 소식으로